처음 접하는 산업안전기사 실기 모의고사 문제 한번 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먼저 보도록 할게요. 롤러기에 사용되는 방호장치의 종류 세 가지와 그에 따른 설치 위치를 쓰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손 조작식은 밑면에서 몇 미터냐면 일 점 팔 미터 이내가 되어야 됩니다. 이때 일 점 팔 미터만 쓰는 것이 아니라 이내까지 적어줘야 정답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복부 조작식은 얼마냐면 밑면에서 영 점 팔 미터 이상, 그 다음에 일 점 일 미터 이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무릎 조작식은 밑면에서 영 점 육 미터 이내가 된다는 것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가설통로의 구조에 관련하여 빈칸에 알맞은 것을 적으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가설통로가 나왔다 하면 바로 암기법 적용해줘야겠죠. 암기법은 뭘 적용해줘야 되냐면 가솔린을 적용해주면 되겠죠. 몇 리터를 이동했냐면 삼십 리터를 들고 일어날 땐 미끄러지지 않도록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팔을 치켜 올려 들고 일어날 땐 열 계단을 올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가솔린 삼십 리터는 무엇이냐면 경사는 삼십 도 이하로 할 것. 그 다음에 들고 일어나의 일 호는 경사가 십오 도가 초과됐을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않는 구조로 할 것. 그 다음에 세 번째 팔을 치켜 올려는 무엇이냐면 팔은 팔 미터, 그 다음에 치켜 올려의 치는 칠 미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 호나의 일 호는 십오 미터, 그 다음에 십은 그대로 십 미터가 된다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따라서 건설공사에 사용하는 높이 팔 미터 이상인 비계 다리에는 칠 미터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십오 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십 미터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경사가 십오 도 초과하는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않는 구조로 해야겠죠. 그럼 다음 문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화물의 하중을 직접 지지하는 달기 와이어 로프의 절단 하중이 이천 킬로그램인 경우 허용 하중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때 허용 하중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허용 하중은 안전율 분의 절단 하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 선생님 이 문제에서는 안전율이 주어지지 않았는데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화물의 하중을 직접 지지하는 달기 와이어로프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해당 부분의 안전율은 오 이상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 안전율에는 오를 대입하면 되는 것이겠죠. 따라서 허용하중은 오분의 절단하중인 이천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계산을 하게 되면 사백 킬로그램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답에는 사백 킬로그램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것은 단위도 반드시 킬로그램으로 적어줘야 되고 추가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근로자가 탑승하는 운반구를 지지하는 달기 와이어로프 또는 달기 체인의 경우에는 안전율이 십 이상이 되고 그 다음에 훅, shackle, 클램프, 리프팅 빔의 경우에는 삼 이상이 된다도 같이 정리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정전기 발생 방전 대책 다섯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자, 이것은 단순하게 암기해서 적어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대로 적어주면 되는데, 자, 이렇게 어떤 대책을 적는 다섯 가지를 적는다라고 했을 때는 모른다고 해서 적지 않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아는 것을 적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때 여섯 가지, 일곱 가지를 적으면 감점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다섯 가지를 쓸 경우에는 다섯 가지만, 세 가지를 쓰라고 했을 경우에는 세 가지만 적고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정전기 발생 방전 대책으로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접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접지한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가습을 하는 방법이 있었죠. 가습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제전기를 사용해주고, 그 다음 네 번째로는 대전 방지제를 사용해줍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도전성 재료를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적어주면 정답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에프티도의 minimal cut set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 T에 걸리는 것은 에이원과 에이투인데 이때 있는 게이트는 AND 게이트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T는 어떤 식으로 계-, 계산할 수 있냐면 가로로 계산하는 것이기 때문에 에이원 곱하기 에이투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 그때 에이원에 걸리는 것도 마찬가지로 AND 게이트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에이투는 OR 게이트로 묶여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원은 엑스원과 엑스투이기 때문에 괄호로 적어주고 엑스원, 엑스투, 그 다음에 에이투는 OR 게이트이기 때문에 세로로 적어주도록 합니다. 따라서 엑스원과 엑스쓰리 이렇게 적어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계산할 때는 엑스원, 엑스투와 엑스원을 계산하고 그 다음에 엑스원, 엑스투 묶음과 엑스쓰리를 계산해주면 됩니다. 지금 보게 되면 엑스원은 중첩되는 것이기 때문에 한 가지는 생략해서 엑스원과 엑스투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일반적인 컷 세트일 경우에는 이 두 개가 정답이 되겠지만 미니멀 컷 세트이기 때문에 최소값이 중첩되는 것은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보게 되면 최소 단위가 엑스원과 엑스투가 되는데 지금 우측에는 엑스원과 엑스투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삭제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때 에프티도의 미니멀 컷 세트가 되는 것은 엑스원과 엑스투가 된다라는 것만 적어주면 정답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건설업 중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에 제출사업 네 가지를 쓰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암기법을 이용해서 우리는 표현을 해보았죠. 어떤 암기법이 있었냐면 시월 언제였냐면 삼십일 일에 건축된 오십 개의 학교에는 뭘 할 수 있냐면 이천만 톤을 저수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시월 삼십일일 이렇게 해서 어떤 식으로 외웠냐면 먼저 십은 무엇이냐면 깊이 십 미터 이상인 굴착공사가 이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삼십일 일은 무엇이냐면 지상 높이가 삼십일 미터 이상인 건축물에 해당되고, 자, 그 다음에 오십 개의 학교 밑줄을 쳐서 오십 개가 무엇이냐면 최대 지간 길이가 오십 미터 이상인 교량 등의 건설 공사가 되겠습니다. 교량, 건설 등의 공사. 자, 그 다음에 이천만 톤을 저수가 무엇이냐면 다목적 댐, 발전용 댐 및 저수 용량이 이천만 톤 이상인 용수 전용의 댐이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터널 공사, 공사도 추가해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중에서 암기하고 있는 네 가지, 확정적인 네 가지만 적어주는 게 정답이 되겠죠. 자, 칠 번 문제는 단순 암기이기 때문에 답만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누전 차단기의 정격 감도 전류 및 동작 시간을 쓰는 문제입니다. 자, 이때 정격 감도 전류는 몇이 돼야 되냐면 삼십 밀리암페어 이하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동작 시간은 영 점 영삼 초 이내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만 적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문제는 계산 문제인데 공식만 알고 있다면 우리는 충분히 풀어낼 수가 있겠죠. 자, 고장률이 한 시간당 영 점 영일로 일정한 기계가 있다. 이 기계에서 처음 백 시간 동안 고장이 발생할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때 고장이 발생할 확률이 구하기 전에는 먼저 신뢰도를 구해줘야 되겠죠. 자, 첫 번째, 신뢰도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알티로 적어주고, 자, 이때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자연상수 이, 그 다음 마이너스 람다 곱하기 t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주어진 람다는 영 점 영일이 되겠고, 그 다음에 t는 시간이기 때문에 백을 대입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연상수 이의 지수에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곱하기 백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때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영 점 삼육칠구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계산하는 과정에서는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표현하고 최종답에 대한 언급이 없을 경우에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적어서 답을 표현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신뢰도를 먼저 구한 것이기 때문에 고장 발생 확률 에프티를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고장 발생 확률은 전체 일에서 알티 값을 빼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영 점 삼육칠구가 되어서 정답은 영 점 육삼이일이 되겠고, 최종적인 답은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값인 영 점 육삼이 된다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 에이 제이 오 피 기법에 사용되는 가이드 워드 중에서 해당 가이드 워드를 영문으로 쓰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완전 대체는 무엇이냐면 other than입니다. 그 다음에 성질상의 증가, 증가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as well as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설계 의도의 완전한 부정이기 때문에 no가 들어간다. 그 다음에 또는 not이 들어간다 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설계 의도의 정반대, 반대이기 때문에 리버스가 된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두 가지만 더 정리해주면 되는데, 첫 번째는 more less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more less는 무엇이냐면 양의 증가 혹은 감소가 됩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인 하나가 무엇이냐면 part of입니다. 자, part of는 성질상의 감소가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개도 추가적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교육 시간에 대한 것, 빈칸에 알맞은 것을 쓰는 문제입니다. 자, 십 번을 보게 되면 단순 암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해당 표를 한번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고, 정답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전관리자 신규 교육 시간은 서른네 시간 이상이 되겠고, 그 다음에 나번의 안전보건 관리 책임자 보수 교육 시간은 여섯 시간, 그 다음에 사무직 종사 근로자의 정기교육 시간은 세 시간, 그 다음에 일용 근로자를 제외한 근로자의 채용 시의 교육 시간은 여덟 시간 이상이 되어야 되고, 일용 근로자를 제외한 근로자의 작업 변경 시 교육 시간은 두 시간 이상이 된다라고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다음 용어를 설명하시오 되어 있는데, 해당 부분은 필기에서도 많이 다뤘던 부분으로서 failsafe와 foolproof가 있습니다. 자, failsafe는 무엇이냐면 인간 또는 기계의 실수나 과오가 있어도 사고가 발생시키지 않도록 이중, 삼중으로 통제를 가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foolproof는 무엇이냐면 인간의 실수나 과오가 있어도 사고가 나지 않도록 하는 안전기구다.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장소 경고 표지를 그리고 색을 표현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는 단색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대로 단색으로 그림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각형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위험 표시이기 때문에 삼각형을 그려주고, 자, 내부에도 삼각형을 그대로 그려주면 되고 아래 느낌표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색을 표현하라고 했기 때문에 첫 번째 바탕색은 무엇이 되냐면, 자, 첫 번째 바탕색은 노란색이 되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도형 및 테두리는 검정색이 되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출입 금지 표지와 응급 구호 표지가 시험 문제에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표지에 대해서는 반드시 암기하도록 하고, 추가적인 부분은 눈으로 가볍게 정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보고 전체 신뢰도를 영 점 팔오로 설계하고자 할 때 부품 아래 신뢰도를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직렬일 경우와 병렬일 경우를 나눠서 계산을 해줘야 된다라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직렬인 경우에는 그대로 곱해주면 되지만 병렬일 경우에는 다른 계산법을 활용해서 계산을 해줘야겠죠. 자, 먼저 전체 신뢰도는 영 점 팔오라고 했기 때문에 영 점 팔오를 적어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직렬 부분인 알 원은 그대로 곱해서 영 점 구, 그 다음에 알 투와 알 쓰리는 병렬로 연결되어 있지만 한 묶음으로 보았을 때는 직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때 곱하기로 해주면 되겠고, 이때 안쪽에는 알 투와 알 쓰리가 병렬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팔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팔, 그 다음에 알 포와 알엑스도 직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괄호, 그 다음에 병렬로 두 개가 묶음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알엑스에 대한 부분이 되겠죠. 알엑스에 대한 신뢰도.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solve 기능을 이용해서 계산이 되고, solve 기능을 이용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이것을 이항시켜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 알엑스 값은 영 점 구사육공이란 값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별다른 언급이 없기 때문에 알엑스의 신뢰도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현해서 육에서 반올림하는 것이기 때문에 알엑스에 대한 신뢰도는 영 점 구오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반올림해서 적는 것도 답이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것을 지켜서 계산을 해줘야 되죠. 연소의 삼 요소와 그에 대한 소화 방법을 쓰시오까지 마지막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소의 삼 요소를 생각해보면 먼저 가연성 물질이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에는 산소가 공급되어야 됩니다. 산소가 공급되지 않으면 연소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점화원이 있어야겠죠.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가연성 물질을 소화하는 방법으로는 제거 소화가 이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산소 공급원은 우리가 숨 쉬는 것과 같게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가 숨을 쉴 때 산소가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은 질식된다는 것이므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질식소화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점화원은 점화원을 차갑게 만든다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냉각소화가 이에 해당된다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문제는 제가 임의대로 배합해서 만든 문제의 모의고사였습니다. 자, 추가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질문은 오픈 채팅방 혹은 카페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